두근두근 대체 왜 이래?
근데 왜
Tell me some your story.
하스 패치가 있지?
네 맘을 모르겠어. Too close to you. 나를 어지럽게 흔들어.
투기장에 더, 더는 흉포한 어린 테라닥스가 등장하지 않아. 왜? 잠깐만. 투기장에 등장하는 여러 카드의 등장률을 소폭 조정. 카드 간의 상호 규칙이 변경되었대. 더는 심리조작으로 소환된 관계 화염술사 능력이 발동하지 않아. 생매장으로 서풍의 신령의 능력이 발동하지 않고. 어, 저런 게 있었군. 음. 마법 차단으로 차단된 주문이 내가 주문을 시전할 때마다 능력과 내가 주문을 시전한 후에 능력을 발동시킵니다. 뭔 소리지? 가제짠과 관련된 능력인가? 아, 주문은 차단되어도 관계의 화염술사의 불이라든지 뭐 가제짠의 드로우 또는 어... 사제 영웅능력 되돌아오기, 그리고 마나지룡의 버프, 그리고 비밀 쓸 때마다 코스트가 줄어드는 걔도 효과를 받는다, 뭐 이런 건가? 펴펴 뭐 이런 거. 마차 너프네요 이거는. 더는 군주 자락서스가 시-, 참회, 신성한 시험, 저격을 발동시키지 않습니다. 그래, 자락 너무 명신이었어.
너는 매일매일 love baby. 오늘도 난 처음인 것처럼 나를 서두르게 만들어. 너는 maybe my love baby.
돌팔이 연금술사의 카드 설명이 다음과 같이 변경되었다.
언제부턴지 모르지만
흑마의 삼 코 오 호죠. 내 하수인이 소환된 후에 내 영웅에게 피해 오를 줍니다가 진화 효과로 이제 발동되지 않아. 그래, 저건 말이 안 됐어. 더는 선택 카드의 선택지가 나타나기 전에 카드를 취소할 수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천벌 같은 거 있잖아. 천벌 막 고민하잖아. 아, 이거 일 대문 줄까? 삼 대문 줄까? 아니다. 천벌 말고 휘돌 써야겠다. 아니다. 야분 쓸까? 뭐 이런 선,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했잖아. 그러니까 천벌을 사용을 하면 선택을 무조건 해야 되네. 또 죽기를 쓸지 말지 고민하던 거. 어. 와, 근데 저거는 나한테 좀 하향이다. 나는 죽기 같은 경우에 대고 고민할 때 있는데.
흉내쟁이 깍지, 크로마구스, 변화무쌍한 망령, 섬뜩한 창조들에서 소매치기의 애니메이션이 지나치게 길던 문제 수정. 용의 숨격에도 모든 것이 멋지다. 흑요석 파편 등 자체적으로 비용이 감소하는 모든 카드들이 나가 바다 등 비용을 변경시키는 다른 카드의 효과를 먼저 받은 후에 비용이 감소하도록 변경되었다. 라네요?
자꾸만 아니라고 말을 하네요.
그래 너 지금 누구의 품 안에 있건 어디선가 이 노래를 들으면 Remember me if you have a piece of me, 'Cause I remember you. 한때 넌 어쩜.